뭐라 돼 있니? 엑스 원 티. 그래서 얘가 케이티. 그 다음에 Q의 위치가 엑스 투 티. 그래서 얘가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이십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얘네 두 개가 출발 후 적어도 한번 만난대. 만난다는 말은 위치가 같아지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그거 만족하는 K의 최소값을 구해달래요.
네.
그래서 얘는 이미 위치로 주어졌으니까 그냥 위치함수 그래프 가지고 그냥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그래프는 그릴 줄 알잖아.
네.
요렇게 생겼고 여기가 y는 이십칠이고 그 다음에 영에서 중근 가지고 삼에서 하나 가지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 대 일 때문에 여기 이 되는 것도 우리는 알고 됐니? 근데 t는 시간이잖아, 맞아? 시간은 음수 없잖아, 맞아? 그럼 여긴 그래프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없어요.
없어요. 음수 되는 데는. 그러면 여기에 y축 있겠지, 맞아?
네.
그래서 현재 요까지 지금 된 것 같아요. 얘들아, 여기 이 콤마 몇일까? 이 콤마.
사십오.
빨리 빨리 빨리.
이십삼인가?
어.
이십삼이요.
이십삼.
이십삼이요?
네.
그러면 일단은 얘 그래프는 지금 출발 후니까 여기는 뺄게. 요렇게만 지금 그래프가 있다고. 됐니?
네.
근데 이 그래프는 이게 지금 파란색 엑스 투 티야. 그런데 지금 뭐다? 얘는 영 콤마 영을 지나갔잖아.
네.
그럼 영 콤마 영은 여기가 영 콤마 이십삼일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럼 영 콤마 영은 여기 아래쪽에 있을 거라고.
네.
이까지 됐니? 근데 여기서 이제 뭐다? 교점을 가져야지만 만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맞아? 그러면 처음 만나는 게 뭐냐면 접할 때 맞아, 얘들아?
네.
그래서 이때보다 뭐다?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뭐다? 적어도 한번 만난다. 즉 교점이 생긴다. 이까지 이해돼요?
네.
네.
그러면 이때가 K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겠지. 왜냐면 점점 K가 커지는 거잖아, 기울기가. 그럼 우리는 요 상황만 하면 되는데 이건 뭐야? 밖의 점에서 접선은 그은 거네. 그럼 여기를 t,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이십칠 접점 세팅해주고 나서 밖의 점일 때는 요거 두 개 있는 기울기랑 미분한 기울기를 갖다 식 세우면 되잖아, 맞아?
네.
그러면 t분의 t 빼기 영을 한 거야?
네.
네, 요거 그대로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이십칠은 자, 이거 미분하고 t 나와버리면 뭐가 돼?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된다, 맞아? 그러면 분모 곱해버리면 t 세제곱 빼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이십칠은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제곱.
그러면 오른쪽으로 다 이항시켜버리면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됩니다. 맞아?
네.
어차피 이 넣어서 영 되는 거는 안, 안 되는 게 보일 거예요. 맞죠? 앞에가 숫자 좀 작고 뒤가 숫자 너무 커서. 그러면 삼 넣어버리면 되겠지. 맞아? 삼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
오십사.
오십사 빼기 이십칠 빼기 이십칠은 영 되는 거 맞죠?
네.
그래서 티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네. 맞아?
네.
요거 한번 판별식 써보자.
영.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칠십인가요?
네.
그럼 음수 되니까 t값 요거 하나밖에 없네?
네.
그래서 t equal 삼일 때 처음으로 만나게 된다고. 근데 우리는 구하는 게 기울기잖아. 맞아?
네.
자, 이 직선의 기울기 뭐야?
K.
K 맞나요?
네.
네.
그래서 요게 지금 뭐였다?
K.
K.
K였다라는 거지. 맞아? 그러면 여기 t값에다가 삼 넣어버리면 K값 나오겠지.
이십칠.
그러면 뭐가 되냐?
구.
이십칠에다가 빼기 십팔이니까 구인가요? 어.
네.
그래서 K값의 범위는 구 이상이 되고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뭐다? 구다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맞죠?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은 지금 뭐 이상한 그릇이 있어요. 맞아?
정체가 뭘까요?
그래서 지금 원기둥 모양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뿔 모양 요렇게 지금 있고, 여기가 이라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원기둥에 있는 원의 중심, 밑면의 중심을 저렇게 세팅을 하면 여기는 지금 육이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맞아?
네.
그러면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보조선들은 필요할 것 같아요. 닮음의 보조선들은. 여기까지 됐나? 됐냐 안 됐니?
됐어요.
하여튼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 근데 지금 뭐라 돼 있냐 문제에서 이 그릇에 매분 오 세제곱 센티미터 비율로 물을 넣는데, 내가 이거 말이 좀 이상했다. 물을 넣잖아 이렇게. 맞아?
네.
그래서 매분 요만큼 됐니? 그러면 요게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부피지? 맞아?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디브이 디티, 즉 부피의 변화율이 뭐다? 오다를 말하는 거야, 알겠지? 이 그릇이 뭐든 간에 부피의 변화율이 일단 오라는 거야. 왜냐면 일 분당 오씩 늘어나니까. 맞아? T분이 오티만큼 늘어나겠지. 그거는 용기의 모양에 상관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먼저 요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됐나요?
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지금 뭐라 돼 있냐면 수면이 원기둥에 있었을 때 됐나? 수면의 상승 속도를 구해달라. 됐나요? 그러면 이미 봐봐. 원기둥에 수면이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 원뿔 부분 신경 쓰지 말자고. 그러면 지금 요렇게 있고 원기둥만 확대해서 그렸다고 볼게요. 이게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여기가 지금 육이고 됐니? 근데 수면이 원기둥에 있다고 했으니까 뭐 여기 어딘가에 물이 차 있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뭐다? 물이 차 있다고 됐니? 그러면 얘가 높이가 지금 늘어날 거 아니야. 물을 넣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높이를 에이치라고 잡자고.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건 수면의 상승 속도라며. 속도는 뭐야? 그냥 미분한 거잖아, 맞아? 그래서 뭐냐? 높이의 변화율을 말하는 거라고 이게. 됐니? 왜? 미분한 거, 변화율도 미분한 거 같은 거다, 알겠지? 즉 구하고자 하는 게 뭐다? 디에이치 디티 얘 값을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라고. 여기까지 지금 됐나요?
네.
어. 그러면 지금 봐봐. 요놈의 부피는 요놈의 부피 브이원이라고 하자. 그러면 브이원 얘들 어떻게 돼?
삼십육.
파이 반지름이 육이었죠?
아, 네. 네.
알 제곱 H 되는 거잖아, 맞아?
H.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변 t에 대해서 미분을 하자고. 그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dv dt 맞아?
네.
물론 v prime에 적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dv dt라 적을게, 알겠지? 그 다음에 요거 삼십육 파이는 상수니까 앞에 그대로 있고 얘 미분하면 뭐가 돼? dh dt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요까지 이해됐나요? 양변 미분한 거야? 됐니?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dv dt, 그러니까 용기 모양에 상관없이 항상 뭐다? dv dt가 오라며. 그러면 이 값이 지금 몇이라는 건데?
오.
오라는 거잖아. 뭐 디브이원이든 디브이투도 상관없습니다, 그치? 무조건 오라고 돼 있으니까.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디에이치 디티는 뭐가 돼?
삼십육.
삼십육 파이분의 오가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치?
오.
글자 좀 안 예쁘나? 육으로 알아보겠니?
네.
응. 아이고, 근데 찜찜하다. 아, 육을 못 적구나 내가. 왜 이렇게 못 적을까?
자, 두 번째 문제는 지금 뭐라 되어 있니?
수면이 사 센티미터.
어, 사 센티미터라는 말은 원뿔에 있었을 때지?
네.
맞아? 그래서 지금 뭐냐면 수면이 사 센티미터에 있을 때 뭐다? 수면의 상승 속도인가요? 그럼 얘도 높이의 변화율입니다. 맞아? 그래서 디에이치 디티야. 근데 요거랑 좀 달라요, 알겠지? 여기는 에이치 원이라고 할게. 됐나? 얘는 에이치 투라고 할게요. 이까지 됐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원뿔만 그리자고. 사 센티미터는 원뿔에 해당되니까. 그래서 지금 물이 이만큼 들어있어요. 근데 요 높이가 지금 몇이라고?
사.
사가 된대. 여기 뭐 에이치 투 일단 나중에. 됐니?
네.
어. 그러면 상승 속도를 구해야 되잖아, 맞아? 근데 우리는 요게 원래 몇이지, 얘들아?
팔.
팔이었고 요게 몇인데?
육.
육이니까 몇 대 몇이야?
삼 대 사.
어, 삼 대 사인 거 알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지금 올라가는 거라고 했잖아, 맞아? 맞지?
네.
그럼 여기를 사를 잠깐 지워버리고 에이치 투라고 적을게, 그냥. 나중에 내가 사인 순간에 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가 될 때의 변화율이잖아, 맞아? 어. 그럼 에이치 투로 잡아버리면 요 반지름은 이게 사 대 삼이라며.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데? 사분의 삼 에이치 투가 된다고.
에이치 투.
지금 삼 대 사 대 오를 쓴 거야? 이까지 됐니? 그러면 요 지금 뭐다? 부피를 구해보자고. 부피를 브이 투라고 하자고. 원뿔 부피니까 삼분의 파이 알 제곱 H잖아, 맞아?
네.
근데 R이 요거니까 얘를 집어넣어 버리자고. 그러면 삼분의 파이에다가 제곱하면 뭐가 되죠?
십육분의
십육분의 구 에이치 투의 제곱인데 요거 에이치 투도 있으니까 에이치 투의 세제곱이 됩니다. 맞아? 됐니?
네.
내가 아는 건 지금 이거밖에 없다고. 됐나요? 그래서 양변 미분을 해주면 디브이 투 디티는 요거 약분하면 십육분의 뭐지?
삼 파이.
삼 파이가 되고 요거 미분하면 뭐, 뭐가 되지? 삼 에이치 투의 제곱 곱하기 디에이치 투 디티라고 우리가 표기를 합니다.
디에이치.
그치? 됐나요?
네.
됐죠? 그러니까 요- 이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거 합성함수 미분이긴 한데 어, 일단 이렇게 할게요, 그치? 실력 정석이라서. 그러면 지금 이제 뭔데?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거잖아, 이거. 근데 에이치 투가 몇 될 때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사가 될 때잖아.
사.
사일 때. 그럼 여기다가 뭐 넣으라고?
사.
사를 넣으면 된다고. 그다음 여기는 뭐라고?
오.
오였다고 계속. 됐나요? 그러면 얘는 오는 십육 되니까 십육 사라지지?
네.
구 파이가 되나요?
네.
음.
곱하기 H D
그러면 디에이치 투 디티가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디에이치 투 디티 얘는 뭐가 돼요?
구 파이분의 오.
구 파이분의 오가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안 풀고도 풀 수 있나? 풀 수는 있는데 이게 그나마 좀 빨라서 이렇게 일단 오늘 풀이를 했다, 그치? 원래는 이 풀이는 수투에서는 별로 안 쓰는 풀이거든. 미적분에 쓰는 풀이지. 그래서 요 부분을 할 때 그냥 얘 미분하고 얘를 t로 미분했다. 그냥 그렇게 그냥 기호로 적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전문용어로는 연쇄법칙이라고 불러요. 다른 말로 하면 합성함수 미분이고요. 근데 이걸 전부 다 t로 바꿔버리면 그 그림자 문제처럼 좀 힘들단다, 그치? 그리고 실제 그림자 문제도 이렇게 풀면 조금 더 빨라요. 근데 얘는 내가 t로 하려고 했다가 t로 하면 너무 길어서 조금 뺐습니다, 알겠지? 이게 그릇이 있어. 물이 조금 들어가 있어.
네.
근데 여기다가 내가 눌러. 그러니까 뭐 이런 걸로, 이런 뭐 이런 걸로 눌러. 누르면 얘가 들어가면 요만큼에 들어가게 되잖아. 그러면 그만큼 수면이 오르는 거 알지?
네. 네.
그러면 수면 오르는 물의 양이랑 여기 있는 이 가라앉은 요 부분의 부피랑 같은 건 알죠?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알고 있냐 물어보는 게 팔 번 문제예요, 알겠지?
네.
됐니?
네.
그러면 지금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물이 조금 들어가 있어, 이렇게 조금. 됐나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내가 원기둥 모양을 누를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됐나요? 그러면 처음에 수면이 이 정도 있다, 있다고 치자고. 처음에 그 원기둥 넣기 전에. 그래서 이만큼 지금 올랐다라고 치잖아, 맞아?
네.
네.
그러면 지금 뭐냐? 여기에 수면이 있으면 이렇게 잠겨있는 부분이 있겠지, 맞아?
네.
요 부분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만큼의 지금 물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잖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랑 부피가 어떻다고?
같은.
같다라고. 그러니까 즉 이제 뭐냐면 물에 잠긴 원기둥의 부피랑 그 다음에 이제 뭐자? 올라간 물의 양이라고 할까? 말이 좀 이상한가?
그냥 대충 알아들으면.
어. 올라간 물의 부피라고 할까요?
네.
네.
부피가 같다라는 걸 안다고. 우리가 누른 만큼 올라가니까 부피는. 맞아? 어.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일단은 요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삼 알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원기둥의 반지름은 알이라고 되어 있고 원기둥의 높이는 일단 뭐 이 알로 되어 있고요. 됐나? 그 다음에 이제 뭐라 되어 있냐면 요 놈의 원기둥이 뭐다?
네.
일 초당 일 센티미터 내려간대. 이만큼이 지금 내려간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되어 있냐면 원기둥의 반이 물에 잠기는 순간 상승 속도를 구해달래. 그래서 지금 뭐다? 원기둥의 절반이 잠긴 순간 뭐다? 수면의 상승 속도. 그러니까 요거 빨간 거의 변화율. 그럼 요거를 H 잡을까?
네.
수면의 상승 속도를 H라고 할게, 그치? 그래서 디에이치 디티를 구해달라. 됐나요? 어. 일단 원기둥의 높이는 아까 이 알로 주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 그림 그리기가 참 난해하네. 이 알. 됐니? 근데 나는 이 부분의 식을 이제 세우려고 해요. 됐니?
네.
그러면 봐봐. 일 초에 일이잖아. 그러면 t분이면 어떻게 되지?
육십 티.
t분이면 요게 뭐가 되지? t가 되는 거 맞아요? 일 초에 일만큼 잠기는 거니까.
아, 네.
그래서 지금 t초의 순간을 이제 볼 거야. 그러면 t초 얘는 높이는 t가 되는 거고 여전히 반지름은 r이잖아. 그다음 원기둥 모양이잖아, 맞아? 그래서 이제 뭐가 돼요? 파이 r 제곱 h 이래 되는 거 맞아요?
네.
이게 물에 잠긴 원기둥의 부피.
됐니?
네.
그 다음 이제 이거 떠오르는 물의 양은 잘 봐야 돼. 근데 떠오르면 정 이거 뭐지? 직사각 어, 직육면체 아니냐. 근데 요 부분은 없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뭐냐면 면적이 삼 알 제곱에서 뭐야? 정사각형? 요 원 부분은 빼야 될 거 아니야. 저 부분 원부 비어 있으니까 맞아? 그러면 저 원 넓이는 파이 알 제곱 맞아요?
네.
원을 빼주고 이게 밑넓이가 되는 거지?
네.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가 뭐야? H라고. 그래서 이게 밑넓이, 이게 높이, 이게 뭐다? 올라간 물의 부피가 된다고. 이거 두 개가 같다고 했잖아, 맞아? 됐니?
네.
그러면 여기 알제곱 있고 여기도 알제곱 있고 여기도 알제곱 있으니까 알제곱은 없애버리면 되잖아, 맞아? 그러면 식이 뭐가 나오냐면 파이 t는 구 빼기 파이에다가 곱하기 h가 된다고. 그래서 양변 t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라고. 됐니? 됐나요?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지? 파이가 되고 얘는 상수니까 구 빼기 파이고 h를 미분하면 일 되는데 h를 t를 미분이기 때문에 dh dt라 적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얘는 일 곱하기 dh dt가 됩니다. 이게 실력 정석이라서 합성함수 미분을 계속 쓰는 것 같아요. 안 쓰면 풀 수는 있어. 다만 복잡하다는 거야, 알겠지? 됐나요?
네.
응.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해서 일단 dh dt가 뭐가 돼요?
구 빼기
구 빼기 파이분의 파이가 되겠지, 맞아?
일. 아, 네네.
그러면 이미 여기가 t에 대한 문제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기 때문에 뭐 절반이 잠기든 절반이 안 잠기는 간에 항상 높이의 상승 속도는 똑같다라는 거라고. 여기가 t가 있으면 뭐다? 그 반이 되는 순간이면 뭐지? 일 초에 일 초에 일만큼이잖아, 맞아? 그러면 반이라는 알초잖아. 알 센티미터니까. 여기다가 t에다가 r을 넣으면 된다고. 됐니? 근데 여기 체인이 이거 맞아?
네.
네, 맞아요.
법칙이 어차피 규칙이니까 룰이고. 이게 합성함수 미분 같은 용어의 세 개가
오.
뭐냐면 y는 에프지엑스가 이렇게 있잖아.
네.
맞아? 그래서 너네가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불러? 얘를 그냥 미분한 거잖아, 맞아?
네.
그래서 얘가 겉에 거 미분,
네.
속에 거 미분이잖아, 맞아?
네.
X. 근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이런 함수로 미분을 아직 해본 적이 없다고. 그래서 얘를 통째로 t라고 둘 거야.
음.
됐니? 그러면 y는 뭐가 돼?
T.
에프티.
에프티가 된다고. 됐어? 근데 나는 얘를 지금 이제 뭐냐면 양변 x에 대해서 지금 미분하고 싶은 거잖아.
네.
근데 이건 지금 t잖아, 맞아?
네.
그러면 여기 일단 t는 또 뭐가 돼? 지엑스가 되는 건가요?
네.
네.
음. 그럼 얘를 그냥 양변 t에 대해서 미분을 해볼 거야. 물론 y prime이라 적으면 되지만 dy dt라고 적을게, 알겠지? 그러면 뭐가 되지? dy dt는 뭐가 되냐? f prime t가 되겠지. 됐나?
네.
그럼 얘도 이제 양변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얘는 뭐가 되지? dt dx는 g prime
D, dx,
X.
X.
x가 되잖아, 맞아?
네.
여기까지 돼?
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곱하기를 할 거야. 위아래를. 물론 얘는 분수는 아니지만 분수랑 역할이 거의 똑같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 dt 분모에 있는 거 분자에 있는 거 사라지지.
네.
네.
그러면 이게 곱하면 뭐가 되지?
디엑스분의 디와이.
디엑스분의
어, dy dx가 되죠, 맞죠?
네.
너 이거 했잖아.
그 다음 얘는 뭐가 돼? f prime t 곱하기 g prime x가 되고 t가 뭐라고?
G prime X.
gx라며. 여기 gx 넣어버리면 뭐가 돼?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뭐다 대충 받아들일 수가 있다고.
네.
요까지 됐니?
네.
네.
그러면 지금 뭐가 됐냐면 요놈의 dy dx가 뭐가 되는데 dy dt 곱하기
T, D, X.
dt dx가 됐잖아, 맞아?
dx. 네.
그래서 이렇게 연쇄적으로 이게 뭐가 약분이 되는 거라고 해서 얘를 연쇄 법칙이라고 불러. 근데 우리는 보통 다 지금 이제 뭐냐면 얘도 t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란 말이야.
아.
그래서 얘를 표기를 할 때 요렇게 가끔 표기하는 책도 있어요. 됐니?
음.
번분수.
네.
음, 네.
됐니?
네.
근데 이걸 만약에 분자로 보내버리잖아? 이렇게도 표기할 수 있니?
음, 네.
네.
아,
이거 어디서 봤니 너네? 너 최근에 했을 건데?
네.
저거 그 매개변수.
매개 변수.
그쵸.
아, 맞아요.
그래서 다 이어진다는 거야.
오.
그러니까 다 똑같아 그냥. 역함수 미분도 매개변수 미분, 음함수 미분으로 다 연결되거든요 사실은.
네.
오.
근데 방법이 좀 차이가 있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뭐다 그냥 연쇄적으로 이렇게 반응이 일어난다 해서 얘가 연쇄 법칙 또는 합성함수 미분을 한다고. 그러면 이제 너네가 이런다고. 쌤 그러면 이거가 아까 막 틀린 거라고 했잖아요. 뭐 증명이. 그 틀린 증명을 보여줄게 그냥. 봐봐. 우리는 당연히 미분을 하려면 도함수를 구하려면 도함수 정의를 써야 되잖아, 맞아?
네.
그래서 저 함수를 케이엑스라고 적을게. 에프지엑스를. 그러면 케이 prime x의 정의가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k의 x 플러스 h 빼기 케이엑스 여기 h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얘를 그대로 적어버리면
음, 네.
K가 요 함수잖아, 맞아?
네.
네.
F의 G의 X 플러스 H 빼기 F의 지엑스 맞아?
네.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래서 우리 맨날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는데? 괄호 안에 걸 그대로 내린 다음에 그럼 그대로 이렇게 내리잖아, 맞아?
네.
됐니? 근데 이건 없던 거잖아.
네.
그럼 다시 뭐 해야 돼?
만들어줘요.
곱하겠지, 맞아?
네.
근데 여기 맨 밑에 뭐라고? H라며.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얘는 미분 정의에서 F'으로 바뀌잖아, 맞아?
네.
H에 영 넣어버리면 괄호 안이 뭐가 돼? 지엑스 맞아요?
영. 아, 네.
여기는 지엑스가 나오고. 됐니?
네.
요거는 뭐가 돼? G'
아, H, X.
네.
X가 되잖아, 맞아?
네.
네.
그래서 요놈의 미분은 뭐다? 겉미 속미가 나오게 된다고. 근데 이게 내가 증명이 틀렸다고 했잖아.
네.
어디가 틀린지 알겠니?
음.
그거를 좀 이해를 해야 돼. 너네가 나중에 서술형 같은 거 할 때 이런 짓을 많이 할 거거든, 실수로.
음.
봐봐. 이게 영이 아니란 보장이 있니?
아니요.
아,
지엑스가 상수함수라면 씨 빼기 씨는 영 돼서 내릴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즉 이 증명은 지엑스가 상수가 아닐 때만 가능하다고.
아.
부분적으로 상수함수가 없었을 때. 그래서 뭐냐면 케이스를 할 때 상수함수가 없으면 이렇게 증명하면 되고 상수함수 케이스는 따로 증명을 해주면 돼. 근데 우리는 알잖아. 상수함수면 미분하면 어차피 영 될 거잖아.
네.
그래서 어차피 그게 또 성립하게 된다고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요 부분이 뭐다? 옛날 교과서 틀렸는데 지금 다 바꿔놨어요, 교과서가. 근데 아직도 이제 강사들은 설명할 때 귀찮아서 그냥 요렇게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러면 삼 학년 때는 상관없는데 이 학년 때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빈칸 채우기 나올 수도 있잖아, 이게. 맞아? 물론 너네 삼 학년 때 내신이구나. 그래서 상관없겠다. 여튼 요렇다. 됐니?
네.
그래서 이제 뭐냐면 봐봐. V라 예를 들어서 V라고 하는 함수가 t에 대한 함수 됐니? 뭐 L이라고 하는 게 또 t에 대한 함수야? 됐어요?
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놈의 V가 뭐다? 뭐 파이 r 제곱 L이라고 치자고, 예를 들어서 그냥.
네.
근데 다 t에 대한 함수라고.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양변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dv dt, 얘도 t에 대한 함수라고 친다면 앞에 거 미분하면 뭐지? 이 파이 r 맞아?
네.
네.
근데 이거를 뭐로 미분했어? r을 t로 미분했잖아, 맞아?
네.
l은 그대로지?
네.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에다가 곱미분하고 있는 거야 지금. L 미분하면 일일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일에다가 뭐가 돼? dl dt. 요렇게 쓰는 게 뭐다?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근데 아까 우리가 풀었던 정석 연습 문제는 r을 l로 바꿀 수가 있었잖아, 아까 삼 대 사 때문에. 맞아? 그러면 L 한 개로만 바뀌는 거겠지? 그렇게 되는 문제였고, 예를 들어서 해야지. 이런 함수가 있다고 우리가.
감사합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이 세 개의 값 중에서 뭐가 하나가 주어져 있을 거고 하나는 관계식이 있을 거라서 뭐 요거 두 개 관계식이라던가 그럼 구해내고 이게 구하고자 하는 거가 될 거라고. 나머지는 숫자만 대입하면 된다고.
오케이.
됐습니다.